안녕하세요. 오늘은 학교 루틴 보여줄게요. 저는 학교에 거지처럼 입고 가는 걸 즐겨요. 쓰레빠 질질 끌고 간답니다. 하하하. 아침은 납작복숭아 European이다, 그죠? 지나가는 길에 닭 잘 살아있나 확인해주고요. 버스가 거의 다 왔네요. 그래도 젠틀맨은 절대 뛰지 않아요. 사실 오늘도 지각이에요. 맨날 늦어서 이제 아무렇지도 않아요. 자, 여기가 몰타 EC어 학원이에요. 버스 정거장 1분 거리 개꿀이죠? 늦었어요. 빨리 가야 돼요. 늦어도 제일 앞자리에 앉아요. 공부 못해도 제일 앞자리 앉으면 선생님이 이뻐해요. 늘 그랬듯이 small talk으로 시작합니다. 얘기하다 보니까 롤 얘기가 나왔어요. 한국이 짱이래요. 오늘은 트렌드가 토픽이네요.
Any of you are on TikTok? I'm not, so I'm not gonna follow you guys. Don't worry about that. If you do any of these TikTok trends and stuff like that. Are there any trends that you Nothing beats a jet to nothing.
트렌드 하면 24K 라부부 아니겠어요? 진짜 재미없는 listening 시간이에요.
I just wanted the ground to open up and swallow me.
뭐라고 하는지 몰라도 그냥 유추해서 답 적어요. 눈치짬밥 27년 눈치로 때려 맞추기. 수업 끝나니까 배고파요. 영어 쓰니까 더 배고파요. ECA 웰비마트에 점심 먹으라고 싸게 빵들 팔아요. 4유로의 행복 69 500원. 이제 몰스 라운지 출근해요. EC에서 3분 거리 저랑 공부하실 분 몰스 라운지로 오세요. 가서 공부도 하고 편집도 하고. 몰타스토리 유학원생 특권이니까 다들 라운지 자주 이용하세요. 집에 오자마자 낮잠 20분 때려주고요. 러닝하러 갑니다. 아, 근데 밀크티만 먹고요. 흑당 밀크티 너무 맛있고 왜 다시 안 유행하는지 모르겠고 먹고 죄책감 들어서 오지게 뛰기. 세상에는 왜 이렇게 맛있는 게 많을까? 내일은 오후 수업이라 술 먹을 거예요. 하하하. 2달 만에 샷바 왔는데 어색하네요. 어쨌든 이렇게 월요일 끝.